마당에서 호접란이 아주 잘 큰답니다. 꽃대도 나오고 제 이파리가 안 좋아서 약간 잘라줬는데 잘 크고 있죠. 그 다음에 보시면은 블루베리 꺾꽂이 했던 거 잘 자라고, 얘네도 블루베리 꺾꽂이 제일 맛있는 블루베리 종인데 몇 그루 돼요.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소나무도 잘 자라고 당조고추 어, 잘들 자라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차나무 열심히 열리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고추나무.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지금 수세미 꽃이 여기저기 어, 몇 개인지 따볼까요? 하나, 오늘 꽃차로 할 거니까 둘, 두 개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여기 볼까요? 이 콩, 어, 팥은 열렸죠? 어, 여기 작은 화분에서도 잘 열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여기 수세미꽃 여기 또 있네요. 여기 어, 세 개. 어, 요거는 상태가 약간 약해요. 그래서 안 따기로 하고, 여기 보시면 또 있네요. 많죠? 네 개. 그 다음에 다섯 개. 여기까지 이제 뒤에 꽃도 있어요. 다섯 개. 그 다음에 여기도 여섯 개. 여섯 개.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수세미 꽃이 많이 펴요. 일곱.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약간 벌레가 먹었네요. 안 따기로 했습니다. 여덟. 얘도, 얘도 피었죠. 여덟. 뒤에 그 고추나무도 꽃이 피고 있고요. 뒤에, 어, 뒤에 그러니까 그렇게 열린 게 없는 걸 따셔야 돼요. 여기도 열렸어요. 아, 아, 피었죠. 꽃이. 많이 피었죠? 요건 벌레가 좀 먹었네요. 요 옆에는 벌레가, 요, 요것도, 요것도 벌레가 살짝 먹을까 말까 하네. 요건 따도 되겠네요. 엄청 많이 펴요. 딱 땄습니다. 보세요. 수세미 꽃차로 충분하죠? 그러니까 화분 가장자리에 심어서 그래서 꽃을 딴 거죠. 참 여주꽃이, 지금 여주가 꽃 필요하죠. 여주꽃이 엄청 맛있어요. 향도 좋고 맛있답니다. 여주도 씨앗으로 심은 거거든요. 여주꽃도 노란색인데 상당히 맛있어요. 어, 꽃차로 오늘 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